평균 같다.
X bar의 평균, 표본 평균의 평균은 원래 목표인 것 같고, 그 다음 X bar의 표준 편차는 원래 표준 편차를 뭘로 나눠야 돼? 루트 n으로 나눠야 돼. 이때 n은 뭐야? 표본의 크기야. 오케이? 여기서 몇 개를 추출했대? 100개를 추출했대야. 그럼 표본의 크기가 100인 거야.
네. 네.
오케이?
네.
아니, 써놓고 할까? 그러니까 이때 X bar도 정규 분포를 따르겠지? 평균은 똑같으니까 150인 거고. 오케이? 표준 편차는 오는데 뭘로 나눠야 돼? 루트 100으로 나눠야겠지? 이렇게 된 거야. 이것의 제곱이겠지? 분산으로 쓰면은. 뭐 어쨌든 루트 100은 10이니까 2분의 1 제곱 이렇게 써놓자.
네.
됐어? 이때 뭘 구하래? P 149 이상 151 이하일 확률을 구하는 거지.
네.
자연스럽게 Z로 바꿔주시면 되고요. 평균 얼마래? 150을 빼는 거지.
네.
149 쓰시면 되고요. 2분의 1 제곱하니까 얼마야? 4분의 1인 거지.
4분의 네.
맞아? 이런 틀려. 분산 쓰면 안 되지. 표준 편차 써야지.
아, 아.
됐어?
네.
내가 틀리게 해도 <laughs> 2분의 1. 왜 그럴까? 151을 써야지. 마이너스 150. 된 거야?
네.
그리고는 얼마겠어? 계산해주면.
마이너스 2.
그렇지. 이거는 2.
2.
그럼 알아도 웬만하면 그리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. 작은 쪽이면 2보다 작은 쪽이니까 있죠. 마이너스 2보다 크니까 있죠. 근데 2일 때가 0.4772였지?
4, 7, 7.
0.477이 두 개. 곱해서 0.9544.
0.
맞아?
네.
그런 식으로 답을 구해주면 되겠지?